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 절 말씀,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실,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네. 예, 이 땅의 만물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뜻이 그 속에 다 있습니다. 이걸 가르쳐서 자연계시라 그랬습니다. 지극히 작은 어, 풀포기 하나도, 작은 벌레 하나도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다 담겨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 아담을 지었을 때는 하나님이 명령한 그 명령은 간단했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환히 만물을 보고 알 수 있도록 그 양심이 깨끗해서 밝아서 하나님 뜻을 환히 알게 되는 겁니다. 만물 하나하나를 보면서 하나님이 이것은 지은 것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이런 뜻이 있어서 지었구나. 만물을 보면서 그걸 딱 깨닫는 겁니다. 그러나 그 뒤에 범죄하여 타락한 뒤에는 심령이 어두워지니까 자연계시를 보고 아, 아름답다, 좋다, 꽃놀이 하자, 뭐 이것을 과학으로 생각하고 하나의 무슨 학문으로 생각하고 연구 대상으로만 삼지 구원의 도리로 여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타락한 이후에는 자연계시를 보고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서 그래서 특별계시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서 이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이제는 알게 되는 겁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이제는 신약에 와서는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는 신약 시대에 오니까 더 하나님의 뜻을 이제는 깨닫도록 했습니다. 지금도 이 진리를 가지고 또 성령의 이 은혜를 받아 사는 사람은 자연 만물을 보면 하나님 뜻을 이전에 아담을 지을 때처럼 그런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풀포기 하나 봐도 그렇게 은혜가 되고 하나님이 와 뜻이 뭔지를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성경에 모든 풀은 시들고 그, 영, 그 꽃은 다 떨어진다. 풀 한 포기 난 것이 시들은 것을 보고 꽃이 마지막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 모든 이런 인생이라는 것은 마지막에 다 시들고 떨어지는구나. 아무리 영광이 높아도 떨어지고 아무리 창창한 그런 어, 자기 몸을 가져도 결국은 쇠해진다. 결국은 죽게 된다. 이것을 환히 볼 수 있도록 심령이 알게 되는데 이 범죄하여 이 양심이 어두워지면 그런 것을 못 봅니다. 그런 것을 못 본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중생된 우리는 이제는 진리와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며 또한 자연 계시를 통해서 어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어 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는 항상 이 땅에 있는 것을 가지고 가르칩니다. 하늘에 있는 것만 가르치니까 무슨 말인지를 모르니까 너무 이거는 어, 이 세상하고 동떨어진 세계를 말하니까 이 땅의 언어로 가르치되고 이 땅에 있는 교재를 가지고 가르치되니까 그래서 어, 말이 어려운 말 같고 아주 상징적인 그냥 땅의 말 같아도 실은 하늘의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다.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형체라는 것은 나는 짐승을 가르칩니다. 날아다니는 거, 새라든지 또 날개 달린 곤충이라든지, 이거는 다 하늘에 속한 형체라. 공중에 날아다닌 거. 그러나 땅에 속한 형체는 걸어다니는 거, 기어다니는 거, 네 발 달린 짐승, 두 발 달린 짐승, 또 발이 없어서 기어다니는 거, 이건 다 땅에 속한 짐승이요. 야, 이거는 어, 땅에 있는 이 몸을 보고 지금 말하는 것인데 실은 그것이 아니고 그 속에 하나님 뜻이 있는데, 하늘에 속한 그런 어, 우리의 몸도 있고 땅에 속한 우리의 몸이 되어 있을 때도 있고, 자, 하늘에 속한단 말은 이 하늘은 무궁세계를 가르칩니다. 그 나라, 하나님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주실 그 나라에 속한 그런 형체도 있고, 또 땅에 속한 이 세상 다 불타고 없어진 이 세상에 속한 형체도 있다. 그러니까 이 몸이란 이 형체란 것은 다 이 땅에 속해서 마지막 이 땅이 불탈 때 함께 불탈 그런 몸도 있고, 또 어, 영원히 불타지 않는 그 영생하는 그 나라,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속한 그런 몸도 있다. 이게는 몸이라는 것은 하나의 몸의 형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몸의 기능을 말합니다. 이 몸의 기능에 따라서 그 사람이 이런 하늘에 속한 그런 몸의 기능이 있고 심신의 기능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런 심신의 기능이 없고 좀 땅의 이 기능밖에 없는 그런 사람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쉽게 가르치기 위해서 하늘에 속한 형체, 땅에 속한 형체, 이렇게 해서 어, 가르칩니다. 자, 그러니 하늘에 속한 이 심신의 기능이 있는 사람과 땅에 속한 이 심신의 기능이 있는 사람은 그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땅에 속한 자는 이 심신의 형체가 있는 자는 영광이, 어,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자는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있다. 이 세상에 있는 심신의 이 기능만 가지고 산 사람은 세상에서는 영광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또 하늘에 속한 자, 이 심신의 기능이 있는 자는 이 에, 하늘의 이 영광을 받는 겁니다. 똑같이 영광을 받아도 결과는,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은 다 꽃과 같이 다 떨어진다 그랬고, 하늘에 속한 자의 이 영광은 영원히 계속된다 그랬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어, 심신의 기능도 하늘에 속한 것, 땅에 속한 것, 또 그 결과인 영광도 땅에 속한 영광, 하늘에 속한 영광 둘을 똑똑히 구별을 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결과가 어떠한가 봐라. 그 결과가 땅에 속한 영광이 아무리 가져도 마지막 떨어지지 않는 그 영광이 어디 있느냐? 하늘에 속한 영광은 영원토록 계속되는 이런 영광인데 이 영광보다 좋은 영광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 우리는 땅에 있는 속한 그런 형체를 가져야 되고 땅에 있는 그런 속한 형체를 가지지 말고 하늘에 속한 형체를 가지라. 그 심신의 기능을 가지라 하는 겁니다. 비유로 본다면 땅에 있는 속한 이 기어다니는 거, 걸어다니는 거, 그런 생활은 하지 말고 하늘에 속한 날개를 달고 날아다니는 그런 기능을 가지는 그 기능이 되도록 그런 생활을 해라. 그런 생활을 해라. 기어다니는 곤충이 이제는 날아다니는 그 곤충으로 다 변화가 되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땅에 속한 형체를 가졌고 이것이 변해서 하늘에 속한 형체로 다 변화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게 뭐냐? 주님의 구속의 은혜요. 주님의 구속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땅에 속한 형체로 영원토록 살, 그렇게 살다가 영원토록 사망이 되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은 주님의 구속의 은혜로 우리는 비록 땅에 속한 형체로 되어 있으나 이것이 변해서 하늘에 속한 형체로 변할 수 있다. 땅에 속한 심신의 기능이 하늘에 속한 심신의 기능으로 변할 수가 있다. 즉 애벌레가 이제는 변해서 날개를 다는 그런 어, 나비로 변할 수 있는 이것이 구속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구속을 받지 못하면 기는 것은 언제까지나 기지 날개를 달지 못합니다. 그런 곤충도 있다 그 말이야. 거미나 거미나 또 지네나 이런 것들은 아무리 어른이 되어도 어른벌레가 되어도 날개는 못 답니다. 아예 그는 날개는 못 달게 되어 있습니다. 구속함을 받지 못한 자는 이렇게 하늘에 속한 형체로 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구속함을 받은 이 기본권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지금은 땅에 속한 형체를 가지고 있지만 나중에는 하늘에 속한 형체로 변할 수 있는 이 길이 있는 겁니다. 그 길을 갖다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주님의 대속과 진리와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그 사람은 하늘에 속한 자로 다 변화가 됩니다. 애벌레가 나비로 다 변화가 됩니다. 기어다니는 것이 날아다니는 것으로 변화가 됩니다. 날아다닌다면 공중에 산다 그 말입니까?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공중에 사는 겁니다. 이 생활은 천, 이런 어, 큰 변화가 되는 그런 일이 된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그 형체도 영광이 똑같습니까? 영광이 다르다 했습니까? 해의 영광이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들의 영광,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하늘에 속한 영광도 각각 다르다 그랬습니다. 그 말은 하늘의 이 심신의 기능을 가진 그 형체를 가진 자가, 심신의 기능을 가진 자도, 이리 변하여 가진 자도 영광이 다르단 말은 그 변화된 실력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어떤 거는 심신의 기능이 많이 변화됐고 어떤 거는 예나 아, 땅에 있는 그 기능이 하나도 변화가 되지 않는 것도 있고 조금 변한 거 있고, 많이 변한 것은 영광이 크고 적게 변한 것은 영광이 적고 변하지 않으면 영광이 없습니다. 결국 이 심신의 기능만큼 그 사람이 마지막 영광을 얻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근데 거기는 차등이 있다. 영광의 차이가 있다. 그 말은 기능의 차이가 있다. 그 말이에요. 기능이 완전 하늘의 형체로 변하지 않으니까 거기서 얻는 그 영광은 그만큼 줄어들고, 그 기능이 아주 완전하게 됐으면 그 영광도 아주 완전한 그런 영광을 받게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요 어, 변화되는 이 하늘에 속한 형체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밑에 네 가지로 알려줬습니다. 하늘에 속한 그 어, 몸, 하늘에 속한 그 어, 심신으로 심신의 기능이 변화될 때는 어떻게 변화되느냐? 첫째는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다시 다시 변화되며 그 말이에요. 부활은 변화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있는 거와 완전히 딴판으로 변화되는 것이 부활입니다. 죽은 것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요. 그 산 것이 이제는 다시 썩지 아니하고 이제는 어, 영생하는 부활로 변화로 바뀝니다. 이거 변화가 된다. 이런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걸 산 소망이라. 우리에게는 이 땅의 모든 소망, 소망, 역사에 있는 모든 소망을 다 합쳐도 이런 소망은 없습니다. 죽은 것이 다시 살아나는 소망이요. 산 것이 다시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이 소망이요. 자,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있다. 어떻게 할 때? 가만히 있어도 그래 됩니까? 아니, 아니고 심으면, 심을 때, 그래서 심을 때 썩을 것으로 심고, 이 썩을 것을 놔두면 다 썩어버리는데 이것을 심을 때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변화가 된다. 반드시 조건이 붙어있지 않습니까? 썩을 것으로 심지 않으면 이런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가 안 된다는 것이요. 영생이 안 된다는 겁니다. 심는단 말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활, 믿음 생활, 순종 생활, 마지막 드리는 생활, 요것이 되었을 때에 심는 것이요. 그게. 그렇게 그런 생활을 하면 그 말이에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 다시 산다. 변화가 된다. 변화가 된다. 자, 사람이 죽은 자가 제일 필요한 것은 살아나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튀르키예 그 수많은 몇만 명이 지금 죽었고 앞으로도 수없이 더 몇 배나 더 어, 죽은 것이 발표가 될 수 있다는데, 크게 눈물이 있고 거기는 다 탄식이 있고 그 형제 자매들의 하루아침에 다 세상을 떠나니까 얼마나 애통하겠습니까? 거기서 제일 소원이 있다면 무슨 소원이 있을, 있겠습니까? 그 남은 사람의 소원은 어떤 소원이 있겠습니까? 자기 부자 되는 거, 좋은 집, 좋은 음식, 좋은 옷, 좋은 어, 이런 어, 직위, 그런 것도 소원되고 좋지만은, 그러나 죽어 있는 그 세계의 최고의 소원은 다시 사는 것이요. 죽은 형제들이 다시 살고, 죽은 부모가 다시 살고, 죽은 자녀가 다시 사는, 죽은 것이 다시 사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신의 기능이 죽은 것은 다시 살도록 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이걸 생명복이라. 죽은 것이 다시 사는 것은 생명을 얻는 생명복이라. 생명복. 그 다음에는 무슨 복입니까? 그 생명이, 그 생명이 그 말이에요. 이게 처음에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죽은 자의 부활은 어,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거 아닙니까? 죽은 자가 부활되고 난 뒤에는 제일 필요한 것이 뭡니까? 부활됐으면 다시는 죽지 않는 거. 죽었는, 살았는데 죽은 것이 다시 부활됐는데 조금 다시 죽어버립니다. 그러면 그 죽은 것이 살아나서 좋아하다가 조금씩 다시 차차차 썩어지고 점점 늙어지고 쇠해지고 이러다 죽어버리면 다시 슬픔이 또 오지 않습니까? 다시는 죽지 않는 이거를 썩지 않는 것이라, 영생하는 것이라. 그래서 죽은 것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이 생명 가지는 것이 제일 일 번이요. 제일 큰 소원이요. 그 다음에 그, 어, 살아났으면 그 다음 소원은 다시는 죽지 않는 거, 다시는 썩지 않는 거, 영생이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이 영생복, 생명복과 이제는 거기서 다시 죽지 않는 영생복. 우리가 다른 걸 모든 이 땅에 살면서 따져봅시다. 사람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습니까? 산 자가 다시는 죽지 않는 이 영생하는 일보다 더 큰 것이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트럭 위에 거기서 죽은 줄 알았던 그 자녀가 그, 어, 시멘트 더미를 들치니까 그 밑에서 공간이 생겨서 거기서 아직도 숨을 쉬고 살아있다 그 말. 그래서 그거를 다 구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아들이 살아왔어요. 근데 그 아들이 그렇게 기뻐하는데 한 몇 달 있다 다시 죽어버립니다. 몸에 이 병이 생겨서 죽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또 슬픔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죽은 것이 살았으면 다시는 안 죽는 영생이 그래서 좋다 그 말이에요. 영생이 영생복, 생명복과 영생복. 또 이제는 다시 죽지 않는 그 생명이 되어서도 영생복을 가져서도 이제는 그 사람이 생활이 이 세상에서 온갖 자기가 참 어, 활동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몸이 되어야 되는데 살아나긴 살아났는데 꼼짝도 못하고 활동을 못할 만한 힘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또 그것도 불행이라. 그래서 자기가 건강한 몸으로 어디든지 갈 수 있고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그런 몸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가르쳐서 어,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됩니다. 육의 몸은 하는 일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육체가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없는 것을 있게도 못하고 멀리 가지도 못하고 돌 속에도 못 들어가고 문이 닫혀서 못 들어갑니다. 이 몸이랑 육체의 몸은 이 공간 이동을 못합니다. 또 돌 속에도 못 들어갑니다. 먹어야 되지 안 먹으면 또 죽습니다. 근데 신령한 몸이 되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 공간을, 이 공간에서 저 공간은 그냥 순간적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순간 이동이 된다 그러면. 또 그 몸은 안 먹어도 그는 배고프지 않습니다. 또 병들지도 않습니다. 아주 실력이 있는 그런 몸이 됩니다. 그러니까 부산에서 서울까지 그냥 동시에 순간적으로 이동이 가능한 겁니다. 그만큼 실력 있는 몸이 신령한 몸이요. 어디에 막히지 않습니다. 뭐가 장애가 있다고 막혀서 못 들어가는 것이 없습니다. 어딘지 다 통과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하늘나라, 하늘의 공중생활 아닙니까? 이 공중에서는 좌우 사방 그냥 아무 거침없이 다 날아다니는 것이, 그것이 날개를 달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는 가는 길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막히면 못 가고 길이 있어야 가고. 그러나 공중에는 그냥 마음대로 그냥 휘젓고 동서남북 공간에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신령한 몸이면 그럽니다. 그래서 육체의 몸은 제한된 몸이고 신령한 몸은 무한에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몸이요. 이런 몸으로 변화된다. 이런 어, 몸으로 변화가 된다. 그 다음에는 그런 몸으로 변화돼서 무슨 일을 하겠나? 신령한 몸 무슨 일을 합니까? 그 신령한 자유의 몸이 돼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죄짓고 싶은 대로 죄짓고, 자기 뭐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소원대로만 하는 그런 몸이 아니고, 그 몸은 반드시 하나님이 유업으로 주신 그 모든 만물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은혜 베푸는 일.
하늘나라는 유업을 받아, 유업으로 받아 그것을 은혜 베푸는 일을 하는 것이지 자기 혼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하늘나라가 아니요. 신령한 몸을 가지니까 내가 어 내가 절로 가야 되겠다, 일로 가야 되겠다, 내가 좀 어, 구경하러 가자, 이렇게 구경하러 다니는 것이 하늘나라가 아니라 그 말이에요. 신령한 몸을 가져서 이제는 자유 몸이니까 내가 저 우주도 가고 영계도 가고 마음대로 가고는 그냥 놀러 다니는 것이 아니고 무슨 일을 하는 겁니까? 만물을 다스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만물을 다스리는. 만물을 다스리는 일은 그걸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의 직책이라. 화목케 하는 직책, 그리스도의 직책, 그리스도의 삼직이라 그 말이에요. 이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책의 일을 하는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일, 다른 사람이 복이 되도록 하는 일, 다른 사람의 은혜를 베푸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부활된 그 심신의 몸은 그 일을 합니다. 이걸 가르쳐서 약한 것이 강한 것으로 다시 살고 그랬어요. 강하단 말은 권세를 가르칩니다. 권세로 다시 살고 지위로 다시 살고, 그 권세와 지위는 무엇을 하는 권세요? 무엇 하는 지위입니까? 다른 사람에게 은혜 베푸는 직입니다. 왕직은 다른 사람을 압제하는 그런 권세가 아니고 다른 사람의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르칩니다. 왕직은 은혜를 베풀 때 어떻게 은혜를 베푸느냐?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로 그렇게 은혜 베푸고, 또 어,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깝게 되도록 하는 이 은혜 베풀고, 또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뻔히 독려하고 그를 재촉하고 하는 이것이 왕이요. 그래서 그 왕직이라는 것은 권세를 가지고 이렇게 이때 그 권세는 다른 사람의 은혜 베풀어 주게 하는 그런 권세라. 사랑의 권세라. 강하다는 말은 이 권세를 말합니다. 이런 실력 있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사랑하는, 위하는, 만물을 위하는 그런 것으로 다 변화가 되는 겁니다. 이걸 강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강하고. 자, 그러면 그렇게 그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최종 결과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만물에게 온갖 영광을 받게 된다. 그때 욕된 것이 이렇게 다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 변화되고, 자, 이것이 어, 우리가 변화되는 요 구원입니다. 이런 변화가 되는 구원, 요 네 가지 요 변화되는 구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영생을 얻는 것, 신령한 자가 되는 것, 또 강한 권세를 가지는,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는 것, 또 마지막으로 영광을 얻는 것. 이렇게 우리가 다 변화되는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어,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